안녕하세요. 저는 패션 디자이너 박수우라고 합니다. 저는 대구에서 태어나서 제품 디자인 전공을 하고 의류 관계된 공간 작업을 하게 됐는데요. 조금 더 깊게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전환을 했습니다. 한국패션산업연구원에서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라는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신진 디자이너들이 이 어려운 환경에 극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그렇게 해서 대구에서 디자이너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. 패션 도시라는 대구라서 그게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. 회사를 유지해야 된다는 개념에서 봤을 때 어려운 시기예요. 그리고 대한민국 전체에서 인정받는 디자이너 브랜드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쉽지 않죠. 매 순간 매 순간 힘들고 정말 이게 꿈이 이루어질 수 있나라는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, 좋은 고객을 만났을 때, 좋은 바이어를 만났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입주하면서 한 번씩 두 번씩 쇼를 하게 되고 좋은 고객을 만나게 되고 수우라는 브랜드를 알리게 되고 그런 과정이 행복한 순간이고, 한 명의 고객이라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감성이 담긴 그런 의류 제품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.